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촉구하는 시민대회가 오늘 경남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윤석열 퇴진 경남 비상행동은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를 인용하고 국민의힘은 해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라사랑연합회 등 보수단체는 내일 창원시청 광장 등에서 탄핵 무효와 윤 대통령 석방 등을 주장하는 탄핵 반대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합천군 호텔 횡령 사건과 관련해 대주단이 합천군과 시행사 등을 상대로 낸 이백팔십억 원대 대출금 반환 소송 일 심 선고가 연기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민사부는 어제로 예정됐던 일 심 선고를 취소하고 변론을 재개하기로 피고인들에게 통보했으며 다음 재판은 오는 오월 이일 열기로 했습니다. 앞서 합천군은 군이 대주단 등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 항소심이 진행 중인 이유 등을 들어 재판부에 판결 선고를 미뤄달라고 요청해왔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이 삼천억 원대 횡령 혐의로 기소된 경남은행 전부장 이모 씨에 대해 일 심과 같은 징역 삼십오 년을 선고하고 백오십구억 원 추징을 명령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검찰이 압수한 백삼십억 원어치 골드바와 상품권을 피해자인 경남은행에 교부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 씨는 이천팔 년부터 경남은행에 재직하며 회사 돈 약 삼천억 원을 이미 사용하거나 횡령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창원지방법원이 불법 사행성 게임장을 운영하며 환전 수수료를 챙긴 혐의 등으로 업주 두 명에게 각 벌금 삼천만 원, 종업원 한 명에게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한 달여 동안 김해 한 사무실에서 사행성 게임기 스무 대를 설치하는 등 불법 게임장을 운영해 환전 수수료를 챙긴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재판부는 게임기를 몰수하고 범죄 수익금 사백이십만 원을 추징할 예정입니다. 올해 미더덕 생산량이 크게 줄어 창원 진동 미더덕 축제가 취소됐습니다. 창원시와 창원 서부수협은 이달부터 미더덕 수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지만 대부분 폐사하거나 크기가 작아 축제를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창원 서부수협 측은 지난해 남해안 고수온 현상 등으로 미더덕이 제대로 크지 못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창원 진동 미더덕 축제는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진동 미더덕을 알리기 위해 지난 이천오 년부터 열려왔습니다. 합천군이 초계면과 적중면 운석충돌구 일대를 국가지질공원으로 인증받는 절차를 진행합니다. 약 오만 년 전 운석충돌로 생긴 합천 운석충돌구는 동서 칠 킬로미터, 남북 사 킬로미터의 거대한 타원형 분지로 세계적인 과학지질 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합천군은 오는 십이월 환경부에 국가지질공원 신청을 하고 이천이십팔 년 최종 인증을 받으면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지정에도 도전할 계획입니다.
창녕 우포늪이 최근 스위스에서 열린 람사르 협약 상임위원회에서 습지 도시로 재인증을 받았습니다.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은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환경보호 프로그램으로 우포늪은 앞으로 육 년 동안 인증 지위를 유지합니다. 이번 재인증으로 창녕군은 람사르 습지 도시 브랜드를 활용한 국내외 생태관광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해시가 오는 십일월 말까지 올해 야생동물 피해 보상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야생동물로 인해 농작물 피해가 생겼을 때 피해보상심의위원회를 통해 보상 여부를 확정하고 보상금은 피해 산정액의 팔십 퍼센트 안으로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지금까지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